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매산동에 위치한 정말 가성비 끝내주는 빌라 가지고 왔습니다. 이 빌라의 매매가는 잠시 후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점을 한 두 가지 정도만 꼽아 볼게요. 먼저 첫 번째는 전액 대출 플러스 추가 대출까지 넘볼 수 있는 집인데요. 저희 내집마련연구소를 통해서라면 실입주금 빵원으로 집주인이 되실 수 있는 건 모두 알고 계실 텐데, 여기에 더해서 추가 대출까지 받으셔서 사업 자금이나 아니면 기대출을 상환하는 방법으로 쓰실 수도 있겠습니다. 두 번째는 관리 상태가 훌륭하다는 점인데요. 일 인 가구가 거주했기 때문에 내부가 깔끔하고 잘 정돈되어 있기 때문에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경기 광주역까지도 자차 십 분 정도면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집 어떠한지 영상부터 보시죠.
제가 외부 공간으로 이동을 해서 주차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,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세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도보 오 분만 나가시면은 뭐 서울로 나가는 버스라든지 경기 광주역으로 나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 웬만한 편의시설들도 다 갖춰져 있습니다. 그럼 제가 계단을 이용을 해서 해당 세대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 공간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세 칸의 신발장이 있고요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가장 먼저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집은 신혼부부가 거주하시기에는 적당한 크기의 매물입니다. 일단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도 상당히 좋고요. 제가 이 옆쪽 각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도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주방 공간이에요. 보시는 것처럼 식탁은 여기에 뭐 사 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요. 주방 동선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넉넉하게 갖춰져 있고요. 냉장고는 이 옆쪽에다가 한 대 두실 수 있어요. 주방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탁기, 건조기 수직 배치하고 사용할 수 있고요. 우리 집에 냉장고가 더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한 대 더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다음은 안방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다음은 안방 욕실이에요. 지금 안방에는 이렇게 패밀리 침대를 놓고 사용을 하고 계세요. 다음은 공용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집주인분이 여기에 붙박이장을 이렇게 크게 짜주셨기 때문에 식구 수가 적으신 분들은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매산동에 위치한 빌라를 다 보여드렸습니다.
전용 면적은 조금 작지만 일 인 가구, 이 인 가구한테는 정말 딱 맞는 맞춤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이 집의 매매가는 이억 이천팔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. 현금 한 푼도 필요 없으니까 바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진짜 너무 만족합니다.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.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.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그쵸?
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무조건 전화하십시오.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. 꼭 전화 주십시오.